주현씨. 일단 뭐가 등장합니까? 일단 식을 먼저 한번 적어보죠. 자, 십 번. 천천히 한번, 천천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십 번. 등장인물 에프엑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k 등장. 자, 등장인물 누구? 지엑스. 어? 삼 차다. 이 엑스의 삼 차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다. 그죠? 등장인물이 이렇다. 그죠? 되지? 문제를 차근차근 읽어본다. 에 대해서 어? 뭔 함수? 새로운 함수 G 합성 F라는 새로운 함수 등장. 나는 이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붙일 것이다? 에이치엑스라고 붙일 것이다. Y equal 에이치엑스를 그릴 것인데 이거의 최소값이 얼마고? 이다. 그지? 됐나? Y가 제일 작은 게 뭐라고? 이란다. 제일 작은 게. 자, 그럼 이제 설계를 해보자. 일단은 어찌 풀어야 되겠노? 푸는 방법은 제일 먼저 했던 것을 기억해봐라. 정민아, 어떻게 시작했노? 시작을.
시간.
그렇지. F 안에 쟤가 들어갈까 이가? 쟤가 그냥 막 들어가 버리면 열나 헷갈린다 이가 지금. 그래서 어떻게? 에프엑스의 값이 첫 번째 제일 생각. 에프엑스의 값이 나올 건데 걔를 뭐라고? t라고 나오는 값을 정하잔 말이지. 세로의 값을. 세로의 값을 t라고 정하잔 말이지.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상에서 나왔던 그 치환했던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최소값을 얘기한단 말이야. 얘가 최소값을. 그런데 이 아이가 범위를 가진단 말이야. 지금 이 t 값이 자연스럽게 범위를 가져. 왜냐면 x가 그려지는데 축이 보이네, 선생님. 선생님, 이게 y equal 뭐? 에프엑스가 나오는데, 이 에프엑스가 나오는데 에프엑스가 누구를 기준으로? 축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최소값을 알 수가 있거든. 이해가 되나? 그럼 선생님 이 말이시네요. 에프엑스를 완전 제곱식 하시하고 꼭지점에 y점을 찾아야 되겠네요. 제일 처음에 생각이 드는 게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더하기 k라는 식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선생님, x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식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에프엑스가 가지는 가장 작은 값은 뭐가 된다고? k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아하!
에프엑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잡을 t는 누구? 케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구나. 얘보다는 작을 수가 없구나. 얘보다는 무조건 큰 거구나. 됐죠? 이 y 값이 어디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아하, 에프엑스가 어디로? G로 들어가네요, 선생님. 됐나요? 음. 얘를 우리가 뭐라 하기로 했습니까? T라 하기로 했네요, 선생님. 이름은 뭐라고요? 지티. 근데 범위가 나왔습니다. T가 어떻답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어떻다고요? 크거나 같대요. 되셨죠? 요 범위 잡아내는 게 첫 번째입니다. 잘 잡아내셨습니까? 네. 여기까지 잡아내는 건 그냥, 그냥 기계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지티를 적읍시다. 한 번 더 적읍시다. 이티의 삼승 마이너스 구티의 제곱 더하기 십이티 마이너스 이라고 잡을 수 있겠네요. 됐죠? 그런데 선생님 잘 보십시오. 최소값이 얼마라고요? 이가 된대요. 그죠? 이게 지금 A, 이 지티의 값이 H의 값이 아닙니까 지금? 맞아요? 네. 선생님 얘는 삼차함수네요. 어, 삼차함수네. 삼차함수네요. 정상적인 삼차함수면 극대도 있고 극소도 있겠네요, 선생님. 그죠? K가 케이 마이너스 일 누군지는 모르겠어. 가로축이 뭐가 되는 겁니까? T축이 되는 거고, 세로축이 무슨 축이 됩니까? 지티축이 되는 거죠. 야의 범위가 있습니다. 어떻게? 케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되셨어요? 최소값이 인데 최소값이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나올 수도 있겠죠. 요거보다 더 밑에서 나올 수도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그러면 일단은 선생님이 아무래도 이 포인트를 뭐라고요? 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이라고. 이가 되는 지점 찾아보려고. 그래서 이 녀석이 이가 되는 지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그럼 이 아이를 선생님 이항해 버리시면 어떻게 됩니까? 뭐 생각하기 나름입니다만 얘를 아, 제가 이제 마이너스 이였죠. 그럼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이해가 되세요? 선생님이 어떻게 잡으셨냐면 이 점에서 y 값을 잡으셨거든요. 이 점에서 y 값을 잡으셨어요. 그래서 이 i를 어떻게 미분을 한번 해보시면 그 값을 알려고, 자, g prime t를 잡으시려고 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구가 얼마입니까? 십팔 티 플러스 십이로 잡으시고 얘를 어떻게 해요? 육으로 끌어내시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얼마? 이가 되셔서 육은 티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일이라는 상황을 아시게 되셨어요. 이해되세요? 그 값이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데 이게 이가 되고 이게 일이 되겠죠, 선생님이. 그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얘는 접하지 않습니까? 이에서. 접하는 상황으로 잡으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란 말입니까? 지금 뭐 잡아내실 수 있겠는데 잡아내실 수도 있겠으나 지금 뭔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잡아내실 수 있겠으나, 아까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일단은 그냥 계산합시다. 모른다고 가정하고. 다시 할까요? 이 i가 이가 되는 지점을 찾는데 얘 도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겠으나 그렇게 모를 수도 있으니 그냥 한번 조립제법 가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안 풀어도 되지만, 자, 보십시다. 누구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까? 일단 이가 보여서 이를 한번 선생님이 한번 넣어볼게요. 이를 집어넣으시면, 이를 집어넣으시면 이 곱하기 팔 빼기 구, 이 곱하기가 사가 되겠네요. 더하기 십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나요? 이, 팔, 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이십사, 마이너스 사, 얼마? 마이너스 사십 플러스 사십, 영이 되네요, 선생님. 그럼 선생님 조립제법을 하시면 얘가 이 마이너스 구, 십이 마이너스 사 누구로? 이로. 이 내려오시고 사 되시고 마이너스 오 되시고 마이너스 십 되시고 이 되시고 이는 사 되시고 하나 떨어지시고, 그죠? 됐나요? 인수분 해도 됩니다. 이는 이, 이는 이, 이는 사, 일, 일은 일 플러스네요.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정돈하시면 이 식, 다시 말해서 지티의 값은 되셨어요? 자, x 마이, x가 아니죠. 지티죠. 그죠? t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식 이 티 마이너스 일에서 근을 가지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럼 얘는 중근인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죠? 확인하시고 이 이가 되는 포인트가 t가 얼마란 말입니까? 그죠? t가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신 거죠. 이해가 될까요? 됐습니다. 그죠? 안 됐습니까? 다시 한번 더 정리할까요? 좀 풀어보고 마무리해보고 정리해볼게요. 그럼 보세요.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이란 말이죠. 최소값이 이인데 t의 값이 k 마이너스 일인데 k 마이너스 일이 여기에 있으면 최소값이 안 맞는 거잖아요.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만족할 수가 없잖아요. 적어도 어때요? 그렇지. k 마이너스 일은 이보다는 작은 구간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여도 괜찮지 않습니까? 됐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어떻게 여기를 지나서 내려가면 최소값이 어떻게 내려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요. 최소값이. 됐나요? k 마이너스 일이 어디서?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존재해야지만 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있겠네요.
요 녀석을 정리하시면 k를 일을 더하시면 이 녀석이 뭐가 됩니까? 이분의 삼이 되고요. 이 녀석이 뭐가 됩니까? 삼이 됩니다. k의 최대값은 삼이 되고 최소값은 얼마 됩니까? 이분의 삼이 되네요. 여기서는 뭘 질문했습니까? k의 최소를 물으셨으니까 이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할게요. 잠깐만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선생님이 자 어떻게 푸셨냐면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번 노파심에서 이 문제를 맞춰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맞추셔야지 대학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잡으셨냐면 에프엑스를 t라고 잡으시고 에프엑스 y 값이 다시 정역 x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x의 최소값이 t의 최소 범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티를 만드신 겁니다. 그죠? 됐죠? 지티를 만드셨습니다. 지티. 그래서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구티의 제곱 더하기 십이 티 마이너스 이라고 잡으셨습니다. 여기서 문제 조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티가 가지는 값이 적어도 누구보다는 이보다 크거나는 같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이가 되는 지점에 y가 이가 되는 지점에 누구를 찾았습니까? t 값을 찾으려고 뭐 했습니까? 인수정리했습니다. 방정식을 풀었습니다. 방정식을 풀고 나서 보니까 방정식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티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식 이 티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됐죠? 그래서 이를 만족하는 근이 누구라고? 어, 이라고. 중근이네요. 그죠? 음. 누구라고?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어진 거죠. 그림이 어떻게 그려진다고요, 선생님? 이렇게 그려지는데, 어? 이가 y equal 이가 어떻게 여기 있다고? 왜? 중근이니까. 중근이니까. 그죠? 그러면 그냥 지나는 한 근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 이 녀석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죠? 최소값이 어떻게 이가 되는 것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누가? 자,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t의 값이, 선생님 가로값이 t인 겁니다. 가로값이 t인 겁니다. 가로값 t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디 사이에? 여기 사이에 어, t 값을 가지고 있어야지 최소값 이를 만족하기 때문에 부등식 케이 마이너스 이는 이분의 일과 이 사이에 놓인다고 얘기할 수 있다고 하셨고 그냥 일 차 부등식을 푼 겁니다. 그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뭡니까? 요거 잡는 게 포인트가 하나고요. 그죠? 맞죠? 요거 생각을 해서 하셔야 되고요. 요 유사 문제가 또 나올 겁니다. 아마도 사월에 또 나올 겁니다. 내일 치는 시험에. 이런 거는 풀어서 맞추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풀어서 맞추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최소값이든 최대값이든 조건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 조건에 만족하는 값을 잡으셔야 되겠죠. 거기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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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되는지를 보셔야 되는 상황이겠죠. 이해가 되시겠죠? 오케이. 하나만 더 하고 일단 모의고사 풀이하는 거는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하나만 더 하실 건데 조금 십삼 번하고 십사 번은 조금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가벼운 거 하나만, 하나 두 개만 할게요. 십칠 번하고 십구 번하고 뒤로 십칠 번하고 십구 번하고 좀 가벼운 거를, 가벼운 걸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조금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렇게 잔상을 남기고 싶어서 시험도 치기도 하고 시험을 치고 안 치고 떠나가지고 잔상을 남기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마도 맞추었을 겁니다. 그죠? 이 두 문제를 맞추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십칠 번 한번 볼게요. 십칠 번. 그런데 십칠 번을 이럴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일단 쫓겼습니다. 상황이. 그죠? 안 쫓겼습니까? 쫓겼을 것입니다. 아마도. 쫓겼을 것인데 거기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삼 점짜리인데 어렵습니다. 지금. 이거는 쉬운 사 점에 준하는 문제라 선생님은 이 사 점 줘도 뭐 손색이 없다고 봅니다. 자, 일단 여기서 문제는 뭡니까? 어떻게 풀었습니까? 설마 이걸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이 문제가. 설마 이 절대값을 주연아 마이너스 삼과 영과 영과 이를 나눠서 풀진 않았죠. 그죠? 그렇게 풀면은 절단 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풀었네요. 보니까 분위기가. 분위기가 지금 그렇네요. 그죠? 그럼 절단 나는 겁니다. 지금. 이건 식을 좀 정리해야 되거든요. 식을 정리해서 간단화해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식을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지금. 제가 마이너스 삼, 삼 맞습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죠. 선생님, 얘가 지금 가만히 보니까 말이죠. 이게 마이너스 삼에서 삼을 바꾸면 무슨 말이냐면 범위를 말이에요, 선생님. integral 마이너스 얼마에서 이까지 내려오시고요. 얘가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시는 거죠. 됐죠? 괜찮겠어요? 그럼 얘가 뒤집어지면 부호가 바뀔 거 아닙니까? 이해가 되세요? 얘를 뒤로 가져올게요. 더하기 integral 얼마에서? 마이너스 삼에서 됐나요? 어디까지? 여기 있는 게 낫겠네요. integral 마이너스 삼에서 얼마까지? 이까지인가요? 됐나요?
됐죠? 그럼 선생님, 밑 끝이 같으니까 합칠 수 있겠네요. 됐죠? 그런 문제를 만드시면 integral 어디에서부터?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를 만들 수 있겠네요, 선생님. 괜찮겠죠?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까지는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선생님, 식이 어때요? 얘는 절대값인데 얘는 절대값이 없죠. 여기서 너무 고민스럽지 않습니까? 이게 그죠? 안 그러셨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거를. 그렇죠. 선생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음. 여기 범위가 말이죠. 여기 범위를 보시면 제가 만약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엑스 세제곱 되셨죠? 어. 더하기 얘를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육의 절대값 x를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냥 그냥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만드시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대로 나오겠지만 얘 지금 범위가 지금 어떻습니까? 음의 값이죠. 그럼 얘가 나오면 얘는 누구로 나옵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육 엑스. 이 식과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함정을 하나 파놓으셨네요. 이 문제에서. 그럼 이 식은 선생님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육의 절대값 x의 값이 디엑스가 되시니까 어 이제 합쳐도 이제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되세요? 그럼 이 식은, 이 식, 이 식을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육 절대값 x의 값이 되겠죠? 이해가 되세요? 되십니다. 그죠? 됐죠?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얘는 뭡니까? 우함수입니다. 우함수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함수지 않습니까? 우함수. 그럼 찢어서 보면 얘는 영이 될 테니까 할 필요가 없겠죠. 우함수니까요. 이걸 복잡하게 계산하는 문제는 아니란 말이죠, 이 문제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를 곱하실 건데 육이 튀어나오지 않겠습니까? 되셨어요? 선생님, 절대값인데 영에서 이까지니까 x 디엑스가 튀어나오지 않겠습니까? 괜찮겠습니까? 그럼 얘는 뭡니까? 이분의 일 x의 제곱에 응? 가면 되는 그냥 그대로 영이 이, 육, 십이 됐죠? 십이 곱하기 이는 사, 이니까 이 얼마 됩니까? 이십사 이렇게 나오시면 된다 이 말이죠. 괜찮겠습니까? 요렇게 푸셔야 되는 문제 하나였습니다. 됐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됐죠? 됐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문제 한번 해볼게요. 몇 번? 십구 번 해볼게요. 십구 번.
지금만. 얘도 삼 점짜리입니다. 세상에. 이건 전형적인, 전형적인 우리가 많이 풀어봤던 문제죠. 그죠? 이건 아마 수월하게 맞추었을 거라고 봅니다. 삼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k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모든 실수, 이게 절대부등식이 된다 이 말이죠. 절대부등식을 맞추어라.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일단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너를 넘겨줘라. 뭐라고? 마이너스 k로 상수를 넘겨라. 마이너스 k로 상수를 넘겨라. 그리고 어떻게? 좌변을 풀어라. 우변의 상수를 갖다 붙여 넣어라. 됐습니까? 그럼 얘를 그리면 됩니다. 에프엑스 얼마? 삼 엑스의 사 승 마이너스 사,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인데, 물론 얘를 조금 정리하고 해도 되고, 일단 도함수를 일단 먼저 만들게요, 선생님께서. 자, f prime x를 먼저 만드시겠습니다. 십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가 될 테고, 얘를 십이 엑스로 끌어내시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될 테니까 십이 엑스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어떻습니까? 근이 세 개 나오죠. f prime x가 영이 되는 지점이 세 개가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뭐다? 전형적인 사차 함수가 될 것이다. 이때 뭐 대칭 내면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려 넣으시면 됩니다. 얼마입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얼마입니까? 영. 얼마입니까? 이. 되시죠? 이거 있잖아요. 삼 차, 사 차일 때 대칭 비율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대로 우리가 배운 대로 생각하십시오. 그냥 그대로. 그러고 나서 보면 얘가 문제가 뭐라고요? 어떻게 하더라고? 항상 성립할 수 있도록 K 값을 잡아야 되잖아요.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러죠. 항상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K가 항상 얘가 크고 싶어요. 항상 크고 싶어요. 항상 크고 싶으면 얘가 밑에 있어야 되죠. 어디보다? 얘보다. 그죠? 얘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여러분은 뭘 찾아야 되겠습니까? 일단은 이 점의 포인트와 이 점의 포인트를 찾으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럼 F에 얼마를 찾습니까? 마이너스 일 찾으시고요. F에 얼마를 찾습니까? 이를 찾는 거죠. 그것보다 작은 점에서 잡으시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냥 잡으면 됩니다. 그냥 그대로. 자, 잡으시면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겠습니다. 삼이 되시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시면 사가 되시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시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칠이 되시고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되셨나요? 이를 집어넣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삼 곱하기 십육 계산을 해야 되네요. 자, 계산해야 되네요. 육, 삼, 십팔, 십팔, 삼, 사십팔. 이를 집어넣으시면 팔, 사, 팔, 삼십이. 이는 사, 마이너스 사십팔. 됐나요? 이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십일. 이거 더 작네요. 그죠? 됐네요. 자, 우리는 K가 아니고 뭡니까? 마이너스 K를 그릴 겁니다. 마이너스 K를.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삼십이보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작아야 돼요. 괜찮겠죠? 그러니까 등호도 괜찮아요. 붙어도 괜찮아요. 붙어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K의 값은 크거나 같습니다. 누구보다? 삼십이. 그럼 얘는 삼십이보다 큰데 제일 작은 값은 누구예요? 삼십이겠네요. 당연히 최소값을 묻겠네요. 당연히. 그죠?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 됩니까? 삼십이. 요 정도 계산. 전형적인 문제죠. 그죠? 이런 거 나오면은 thank you하고 풀어주시자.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선생님이 시간 짬짬이.